파도 봐. 오!
지영아, 이야. 장지영 아빠 좀 봐.
무슨 너 무슨 파도?
나 안 그러면 맴매할 거야. 너 빼렸다고. 뒤에 파도 있어. 멋있다, 야. 지영 아빠 잘 봐. 아빠 잘 봐야지.
그러니까 좀 더 아까 막 이게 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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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야, 지영아, 지영아, 지영아. 저쪽을 봐야지, 지지배. 아빠 지우도.
준호야, 왜 너 옷이 없어서?
지영아, 준호야, 이모가 옷 빌려줄게. 들어가.
이모가 줘.
들어가. 옷 빌려줄게. 들어가. 들어가. 아니야, 어제 너 들어가. 추리닝.
추리닝 바지. 뭐 없으면, 야, 없으면 뭐 가, 저기라도.
너 연두색, 연두색. 괜찮아, 괜찮아.
지영아, 그만. 너 들어가면 안 돼. 들어오면 이제 경기 안 나, 이제.
아, 괜찮아.
<laughs> 저는 이제 젖었어.
준호야, 괜찮아. 이미 젖었어.
앉아, 그냥. 앉아서 놀아.
이모가 옷 줄게.
우리 가서 대실 하나 빌려주세요. 대실. 씻고 나오게 애들 대실.
뭐요?
거기 뭐 대실.
아.
한 시간 대실.
한 시간 대신?
얘들아, 준비, 준비, 준비. 파도 오고 있습니다.
저런 것도 있나?
이런 데 다 대실하지 않아요?
몰라요. <laughs> 그런 건 안 해봐서 몰라요.
지영아!
장지영! 지영아! 지영아, 삼촌 봐야지.
준호야, 지영이 옷 줄게.
찬우 놀랬어. <laughs>
아니야, 추리.
찬우 놀랬어, 혼자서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빠 만지면 안 되지. 아빠 다 줬지.
아,
어, 괜찮아. 들어가.
지영아, 너무 깊이 가지 마. 위험해.
여기가 약간
안 돼, 안 돼.
트럭산보다 이게 낫겠다.
현진아,
준호야, 지영이도 찍어줘.
그러니까 애들은
자기야,
현진아,
어, 있어. 이모 거
얘,
이 자식 물 안 들어간다고 난리더만.
줄게.
그쪽으로 빠지는 대로 가지 마.
얘, 얘, 저기, 저, 저, 바지 좀 더 걷어줘, 현진, 찬우.
준호야.
오빠 파도 올 때 여기 보면서 뛰어.
지금도 하나 더 있어. 괜찮아. 진작에 놀지, 준호야. 무섭을까봐 못 놀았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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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신발 치울 때 못했어. 물 들어왔어, 신발에 치울 때.
괜찮아, 괜찮아. 세탁 보니 괜찮아.
알았어, 아니, 아빠랑 같이 가, 아빠랑 같이 가.
아빠 안 와, 아빠.
찬우야, 저 컵 좀 주워다 와.
어?
노찬우 저 컵, 종이컵.
아,
우리가.
왜 안 오지?
뭐예요? 이따 볼 거예요.
어딨어? 형님, 이거 은근히 뒤로 와요. 은근히 뒤로 오는 물.
아니, 이 정도.
은근히 뒤로 오는 물.
제가 바닷가에서 커갖고 이 파도 잘 알아요.
아니라니까. 이런 게 오히려 더 멀리 온다니까.
지영아, 그 자세 안 돼. 뒤로 나와. 너 물려 미치겠어. 뒤로 나와.
왜 이렇게 안 와?
여기 봐. 뒤에 발자국 봐. 당기 발자국.
온다, 온다, 온다.
발자국 해봐.
준호 뒤로 나와, 크다.
발자국.
오! 야, 아빠 이게 큰 거야, 임마.
야, 멋있니? 야, 멋있지?
저 뒤에 큰 거 올 거야. 느낌이 저 뒤에 큰 거, 앞에 큰 건지 모르겠는데 하나는 크게 오는 것 같아.
없어.
<laughs> 오잖아.